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이정미입니다. 어, 울산남구청 돌고래 수입 철회와 한국 정부의 돌고래 수입 금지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민사회 단체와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약 사 년 전인 이천십삼 년 칠월 십팔 일 남방, 어, 남방 큰 돌고래 제돌이가 서울대공원에서 바다로 방류되었었습니다. 많은 국민들의 성원과 관심으로 이루어진 조치였습니다. 남방 큰 돌고래 방류는 세계 최초였습니다. 인간이 동물과 공존할 수 있는 모델로 국민과 서울시가 약 삼억 원의 비용을 들여서 방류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 년이 지난 지금 세계 수족관 동물원 협회마저 반입을 금지한 일본, 어, 다이지 돌고래를 울산 남구청이 수입 신청을 하고 해수부가 검토하여 환경부가 허가를 내주었습니다. 울산 고래 생태체험관은 돌고래 길이가 삼 미터 내외인데 전시 수조의 수심은 불과 오 점 이 미터에 지나지 않습니다. 감옥의 독방도 이렇지는 않습니다. 민간 기업도 아니고 지방자치단체와 해수부 그리고 환경부가 나서서 동물 보호와 동물권 학대의 역사를 후퇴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유럽연합이 제시했던 것처럼 엄격한 수조 기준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어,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야 합니다. 헝가리나 인도, 칠로, 칠레, 코스타리카, 미국처럼 돌고래 쇼를 아예 원천적으로 폐지하는 그런 방안을 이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만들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 첫걸음으로 울산 남구청이 지금 돌고래 수입하려고 하는 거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해수부와 환경부가 울산 남구청의 수입 허가를 재검토해서 허가를 취소해야만 마땅합니다. 이런 의견을 담아서 오늘 이, 이와 관련된 각계 시민단체들의 그리고 정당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일단 참석하신 분들과 단체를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물권 단체 케어의 박소연 대표님과 이명기 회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동물보호시민단체 카라의 박선미, 김민수 회원님 함께 했-, 하셨습니다. 어, 동물자유연대 조희경 대표님, 그리고 박은정, 이지연 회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핫핑크 돌핀스의 황현진, 박로식 회원님들 함께 하셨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의 오일 팀장님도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어, 먼저 녹색당의 신지혜 서울 공동운영위원장님께서 이 문제와 관련된 모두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녹색당 공동운영위원장 신지혜입니다. 이제 많은 동물들이 인간의 보는 즐거움을 위해서 동물원과 그리고 동물쇼에서 학대당하고 있습니다. 자아가 있는 비인격 인격, 인격체뿐만 아니라 많은 동물들이 트라우마와 정신적 그리고 육체적 고통을 겪으며 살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동물원과 동물쇼가 없어져 가고 있는 것이 추세입니다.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 울산 남구청에서 이것에 역행하여 이미 많은 지탄을 받고 있는 일본의 다이지에서 돌고래를 수입하는 결정을 했습니다. 열악한 관리로 인해 이미 돌고래 다섯 마리를 폐사시킨 상황입니다. 게다가 구월부터 수, 수입 협의를 해왔으면서 시민들의 항의가 두려워서 쉬쉬하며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은 밀실 행정을 봐왔습니다. 이들이 살고 있는 시대는 도대체 어떤 시대입니까? 구시대적 행정과 구시대적 사고방식에 아직까지도 갇혀 있습니다. 어, 저희 녹색당은 울산 남구청 말대로 고래관광 도시 울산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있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울산 남구청에서 만들고 있는 브랜드는 동물 학대 도시 울산, 그리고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는 도시 울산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있을 뿐입니다. 울산 남구청과 해수부 그리고 환경부는 돌고래 수입 계획을 즉각 철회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돌고래의 학대를 자행하고 있는 우리 돌고래 체험관을 없애고 그 용도를 변경할 대안책을 바로 내놔야 합니다. 녹색당은 인권의 가장 끝에 바로 동물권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무시당하는 길고양이가, 그리고 비인도적으로 사육당하는 닭, 소, 돼지들이, 그리고 자부, 작은 케이지 안에 갇혀서 인간을 위해 한평생 쇼를 해야 하는 돌고래가 행복한 나라에서는 우리 인간의 권리와 행복도 무시당할 수 없습니다. 녹색당은 앞으로 동물과 인간 그리고 모든 생명들이 공존하는 사회가 만들어질 때까지 생명 옆에서 끝까지 싸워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부터 시민단체 대표님들의 발언이 있겠는데요. 일단 동물권 단체 케어의 박소연 대표님, 그 다음에 동물자유연대 조희경 대표님, 그리고 핫핑크 돌핀스의 황현진 대표님께서 어, 짧게 조금씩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소연 대표님 나오시겠습니다.
네, 동물권 단체 케어의 박소연입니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우리는 그 대통령과 비선 실세의 국정농단 사건, 그리고 어, 정경이 유착된 어, 부패된 정권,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국민들의 분노와 개혁을, 개혁 변화를 요구하는 국민들의 민심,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똑같은 모습들이 동물권에서도 여지없이 어, 이번 정권 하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동물보호법은 경제 논리에 입각해서 철저히 짓밟힌 채 이번에 상정조차 되지 못했고요.
어, 그와 반면에 어, 국민들의 높은 어, 동물권을 바라보는 인식의 수준은 점점 높아만 가고 있습니다. 이번 저희는 그 전국에 걸쳐서 수족관에 있는 그 포유류들 그리고 수족관에 있는 여러 어, 해양 생명체들에 대한 조사를 벌이고 있는데요. 이번 울산의 수족관의 크기는 저희 동물권 단체 케어가 동물보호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진돗개 네 마리를 보호하는 크기와 똑같습니다. 진돗개 네 마리가 최소한의 이도, 이 정도에서는 평생 살아가야 된다라고 저희가 어, 배려하고 있는 그 공간의 크기가 그 넓은 드넓은 바다를 헤엄치고 있는 돌고래 한 마리의 크기와 똑같다라는 것은 정말 몰상식한, 야만적인, 잔인한 어, 그런 어, 동물학대, 아, 동물 생명에 대한 존중을 무시한 그런 동물학대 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늦었습니다. 울산시는 본연의 기능, 어, 다친 돌고래를 보호하겠다는 본연의 기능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시고 지금 있는 건강한 돌고래들을 바다로 방류하고 어, 다시 수입하고자 하는 이 계획을 지금이라도 철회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예, 동물자유연대 대표 조희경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우선 정부 기관이 국민의 마음을 이렇게도 못 읽는가 하는 거에 대한 비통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이천십삼 년 제돌이 보낼 때 이미 한국갤럽 조사연구소에서 조사하기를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돌고래를 야생에서, 돌고래 야생에 있어야 된다고 조사를 했고요. 케이비에스에서 여론조사한 것도 칠십삼 퍼센트가 돌고래들은 야생에 있어야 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천십삼 년에 이, 지난 이후에 제돌이를 보냈고 춘삼이 삼팔이를 보냈고 태산이 복순이를 보냈습니다. 다섯 마리의 돌고래를 보내면서 태산, 춘삼이와 삼팔이가 새끼까지 낳아서 야생에서 너무나 잘 적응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가-, 국민들은 큰 감동을 얻은 바 있습니다. 이렇게 국민들은 점점 생명 존중과 그다음에 야생동물은 야생에 있어야 된다는 이런 인식이 높아져 가는데 정부 기관이 그런 거에 역행해서 이런 일을 계속하는 것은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봐도 돌고래쇼의 대명사인 미국 시월드에서는 그 더 이상 그 안에서 번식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선언했습니다. 그 이유는 범고래를 선-, 번식하지 않겠다는 것은 앞으로 돌고래쇼, 범고래쇼를 하지 않겠다는 것을 선언한 바와 다름없습니다. 야생에서는 미국에서 잡을 수 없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이 전 세계적인 추세, 또 세계동물원 수족관협회에서 미국 동물원 수족관협회에 압박을 가해서 더 이상 일본조차도 타이지에서 잡은 돌고래를 반입하지 않겠다라고 두 손을 들었는데 울산 남구청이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을 너무나 짓밟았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렇고 일본조차도 안 하겠다는 거를 울산 남구청이 우리 국민들 자존심을 너무 상하게 했습니다. 이 부분 바로 잡아주시고요. 저는 일본 타이지 돌고래 포획 현장을 다녀온 사람입니다. 제가 갔을 당시에는 돌고래 잡는 광경은 못 봤습니다. 그게 항상 잘 잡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그 사람들이 해, 해도 안 뜬 새벽 다섯 시면은 엄청난 수의 선박이 그 돌고래를 잡고자 출항을 합니다. 빈손으로 돌아올지라도 그 많은 배들이 출항을 합니다. 그것은 우리 한국과 아시아 일부 국가들이 계속 이 돌고래를 사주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국민의 자존심을 짓밟은 울산 남구청은, 남구청은 각성하고 즉각 철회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양환경단체 핫핑크돌핀스 황현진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언급을 하셨는데요. 세계 수족관 동물원 협회마저도 반입 금지키로 한 타이지 돌고래를 어, 사설업체도 아닌 울산 남구가 운영하는 울산 생태체험관에서 그것도 시민들의 혈세 수억 원을 들여서 반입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음, 우리는 비인간 생명체들을 가두거나 착취할 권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돌고래들은 바다에서 그들이 살아오던 방식대로 행복하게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이 우선되는 사회를 위해서 인간들의 권리뿐만 아니라 비인간 생명체들을 배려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저는 아닙니다. 예. 어, 이 나라 어떤 국민도 생명을 학대하는 위에서 벌어지는 동물쇼에 대해서 그것을 즐기고 싶은 사람 한 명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울산 남구청과 어, 환경부 즉각적으로 이 모든 사태에 대해서 어, 책임을 지시고 철회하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드리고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